안녕하세요. 저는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에서 무균남 불결공포증 청소업체 CEO 역을 맡은 장성결 윤균상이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로코물 로맨스가 주가 되는 작품을 하는 건 이번에 처음이에요. 그래서 사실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이게 사랑이 주인공인 작품을 한 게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뒤에 주신 질문에 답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유정이랑 처음 만날 때도 걱정이 좀 많았었거든요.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좀 많다 보니까 걱정을 했는데 유정이가 너무나 선배로서 저한테 제가 많이 의지할 수 있게 기댈 수 있게 많이 도움이 돼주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것들이 생각이 안 들 만큼 현장에서 스태프들하고 감독님하고 배우들하고 그냥 놀면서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로맨틱 코미디를 촬영을 하고 있고 재밌게 찍고 있고요. 그래서 뭐 순조롭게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